안녕하세요, 마왕입니다. 오늘은 신마산식당 왔습니다. 손님 엄청나게 많네요. 석고국밥 시켰습니다. 다대기부터 해보겠습니다. 새우젓도 넣고요. 육천 원인데 가격 대비 내용물이 상당히 알찹니다. 겨울이라서 그런지 손님이 엄청나게 많네요. 이 집은 원래 그 서구 대형학원 옆에서 장사를 엄청나게 잘 되는 집이었는데 이곳 남구 쪽에도 예, 새로 오픈해서 손님들이 계속 성업 중입니다. 코로나 다시 기승인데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후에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. 마왕의 석고국밥이었습니다.